이루어질까요? 정말 걷다 보면 그대 흔적 하나 찾게 될까봐 나는 오늘도 길을 나서죠. 내일은 어느 곳에 그대 있을까요?
제가 바로 인현왕후랍니다. <laughs>
혹시 그대도 나를 찾고 있
당신 거기서도 선수죠?
꼭 한번 그댈 만나야 해요. 나는 꼭 한번 다시 만나야 해요. 우린 울다 보면 내 눈물에 그대
또 그 번호야.
절대 받지 마, 전화.
비춰질까봐
뭐야? 웬 누구?
아, 타, 타. 얼른 타, 얼른 타.
아요.
동민 오빠가 이쪽이래. 너 옆으로 가야 되겠다.
오케이.
이제 핸드폰 줘. 내가 갖고 있을게.
왜?
생방송인데 널 믿을 수가 없어. 실수할까 봐.
야, 설마 내가 생방송 중에 전화 받겠냐?
어, 넌 그러고도 남을 애야.
문자 치고 있었는데. 너무 두껍게 그린 것 같아, 아무래도.
이쁜데 왜? 차. Wow, unbelievable. 오늘 좋은데, 최진?
음, 차도 넓은데 이렇게 붙어.
야, 오늘 시상식에서 우리 커플 선언하면 어떨까?
뭐?
여기까지 와서 시시하게 시상만 하고 갈 순 없잖냐. 난 수상자들 들러리 서는 거 딱 질색이야.
농담이지. 예.
<laughs> 농담 아닌데?
진짜 하려고? 하지 마. 그냥 대본대로 해. 왜 그래?
앞차 출발해서 출발하겠습니다.
진짜 하지 마. 생방송 망치려고.
야, 나 애드립의 황제거든. 망치기는 졸린 분위기 확 살려주지.
하지 마, 진짜.
끝나면 검색어는 네가 다 정복하게 해줄게.
오, 사람 많은데.
하지 마. 어? 진짜 진짜 하지 마.
봐서.
네, 이제는 한동민 씨네요. 와, 지금 파트너가 아, 지금 드라마의 부인이시죠? 최유진 씨 같이 오셨습니다. 와, 숙종과 인현왕후, 이거 왕과 왕비의 행차입니다.
시간이 가고 시간이 가도 내 사랑은 오직 너만 바라보며 커져만 가는 내 모습들이 내 작은 별에 내 작은 맘에 네가 들어와서 떨리는 나 정말 네 앞에 서 있었어. 내 상상 속에 그려뒀던 내 꿈속에만 담아뒀던 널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됐어. 왜 가슴